안녕하세요. 오늘은 뜨겁게 화제가 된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 사태와 암표 전쟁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글은 단순한 소식 전달을 넘어 충격과 분노, 그리고 씁쓸한 현실까지 가감 없이 담아내려 합니다. 긴 글이지만 여러분이 한번 읽기 시작하면 끝까지 빠져들 수 있도록 치밀하게 구성했으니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첫 공연, 인천에서의 티켓 예매가 26일 저녁 시작되자마자 전석이 단숨에 매진되었습니다. 팬들은 피케팅이라 부르며 매번 전쟁 같은 상황을 각오했지만 이번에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불과 몇 분 만에 티켓이 모두 동나버렸고 예매 실패한 팬들의 허탈한 한숨이 전국을 뒤덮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매진과 동시에 온라인에서는 암표 거래가 기승을 부리며 팬들의 상처를 더욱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중고 거래 사이트와 비공식 거래 채널에는 10만 원대 정가 티켓이 최소 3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치솟아 올라와 있었습니다. 단순히 2에서 3배가 아니라 최대 50배까지 불법 프리미엄이 붙은 것입니다. 팬심을 이용해 돈벌이에 나서는 암표상들의 행태는 매년 반복되어 왔지만 올해는 특히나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티켓을 정직하게 얻고자 했던 팬들의 마음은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열심히 시간 맞춰 대기하고 손에 땀을 쥐고 클릭했는데도 실패했다. 그런데 온라인에는 수십 장의 암표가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제보자의 증언은 팬들 사이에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누군가는 피케팅이 아니라 이제는 돈 싸움이 되어버렸다라고 토로했습니다. 소속사 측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임영웅 측은 불법 예매 및 암표 거래가 적발될 경우 강제 취소 조치하겠다며 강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의구심을 감추지 못합니다. 매년 반복되는 문제인데 과연 이번에는 실질적인 변화가 있을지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암표 문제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문제는 팬심을 착취하는 구조적 문제이자 건강한 공연 문화와 직결된 심각한 사회적 현상입니다. 팬들은 단지 좋아하는 가수의 무대를 직접 보고 싶을 뿐인데 정당한 기회를 가로막는 벽이 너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긴 글을 읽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서 다룬 내용은 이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고 분노하실 만한 사안이었지만 그 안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공연을 중심으로 불거진 이번 암표 사태는 단순히 몇몇 암표상의 부도덕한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한국 사회 공연 문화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선 팬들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허탈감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기다리고 컴퓨터 앞에 앉아 치열하게 피케팅 전쟁에 뛰어들어도 결국 얻는 것은 실패의 좌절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중고 거래 플랫폼에 올라온 고가의 암표를 마주할 때 팬들은 씁쓸함과 분노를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왜 정직하게 노력한 내가 아닌 불법적인 방법을 쓰는 이들이 티켓을 독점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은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절규입니다. 또한 공연 주최 측의 대응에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소속사 측은 매번 강경 대응을 예고하고 실제로 일부 거래를 적발하여 티켓을 강제 취소한다고 밝히지만 온라인상에서 은밀히 이루어지는 거래는 여전히 끊이지 않습니다. 팬카페나 SNS에선 소속사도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와 결국 시스템 자체가 바뀌지 않으면 문제는 되풀이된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해외의 사례를 비교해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유명 아티스트 공연에서도 암표 문제는 늘 존재하지만 일부 국가는 법적으로 resale 가격 상한선을 두거나 본인 확인을 철저히 하여 암표 거래를 차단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콘서트 티켓 불법 전매에 대해 강력한 법적 제재를 가하면서 암표 시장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아직 제재가 충분히 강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결국 이번 임영웅 사태는 우리나라 공연 문화가 세계적 기준에 맞게 더 투명하고 공정하게 변화해야 한다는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팬들의 순수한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단순히 티켓 한 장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팬들에게는 그 티켓이 아티스트와 직접 이어지는 소중한 통로이자 인생에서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 기회를 돈벌이 수단으로 변질시키는 암표상들의 행태는 단순히 불법을 넘어서 팬들의 감정과 애정을 무참히 짓밟는 잔인한 행위입니다. 팬들에게 공연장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오랜 기다림과 설렘, 그리고 같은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따라서 이 기회가 금전적 욕심으로 더럽혀진다는 것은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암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암표상만 탓할 것이 아니라 시스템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선 예매 플랫폼의 기술적 보완이 시급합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매크로 탐지 시스템, 본인 인증 절차의 강화, 그리고 거래 추적 기능 등이 필수적입니다. 일부 팬들은 본인 확인을 위한 얼굴 인증 시스템 도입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물론 개인정보 보호 문제라는 새로운 논란이 생길 수 있지만 팬들의 권익 보호와 암표 근절이라는 목적을 위해 어느 정도의 합리적인 균형을 찾아야 할 시점입니다. 법적 제재도 보다 구체화되어야 합니다. 현재의 법은 암표 거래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실제 단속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온라인상에서 익명으로 이루어지는 거래를 추적하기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술과 법이 결합된다면 거래 흔적을 추적하고 불법 거래에 직접적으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팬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국회와 관련 기관들이 더 강력한 입법과 집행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와 동시에 팬들의 자정 노력 또한 중요합니다. 일부 팬들은 티켓을 얻지 못했을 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암표를 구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행위가 반복될수록 암표상들은 활개를 치게 되고 결국 불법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팬들 스스로 암표는 절대 사지 않는다는 강력한 원칙을 세우고 정직한 문화가 자리 잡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공연을 꼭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조금 더 큰 시선에서 팬덤 전체의 건강한 문화를 지켜내려는 연대가 필요합니다. 팬들이 눈물 흘리지 않고 누구나 공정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세상, 그것이야말로 아티스트 임영웅이 진심으로 원할 무대일 것입니다. 임영웅은 늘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강조해왔고 무대를 통해 사랑과 위로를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가치를 상업적 거래로 전락시키는 암표는 결국 아티스트의 의도마저 훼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제 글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때로는 무겁고 불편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우리 사회가 건강하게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공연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문화와 예술, 그리고 인간적 교감이 함께 어우러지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공간을 지켜내기 위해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도 진실된 시선으로 더 깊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마음 편안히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다시 만날 날까지 건강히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